마취가 안 돼 있으면 통증을 느끼는 거죠. 아무 말씀은 못 하시지만 이렇게 눈물은 납니다. 보면. 본인 얘기는 아니신 <laughs> 예, 그러니까 예.
<laughs> 제 얘기 아닙니다. <laughs>
마취 문제가 아니고 외국어 공부를 정말 제대로 잘하신 분이죠.
네. 아, 마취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렇죠. 음, 음, 음.
통증이 심하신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아도 마취할 때 진짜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예.
특히 영화 어웨이크란 영화 혹시 보셨어요?
예, 예.
Go ahead and count back from ten for me, will you?
Ten, nine, eight, seven.
Everyone ready to get started here?
I can still hear you.
Ready as I'll ever be.
Wait, some, something's wrong. Am I supposed to be able to still hear you? Oh my God.
거기 보면은 사람이 마취를 했는데 모든 신경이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 실제 가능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가능하죠.
그럼 아픔을 느끼나요?
어, 그렇죠. 사실은 알고 보면 마취 사고라고도 해야 되죠. 왜냐면 이제 우리가 마취는 두 가지 과정을 거칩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의식을 재우고, 그 다음에 전신의 어떤 근육을 이제 근육을 무력화시켜서 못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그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안 움직이고, 그래야지 이제 우리가 수술을 하더라도 통증도 안 느끼고 고통도 없이 수술을 잘 끝낼 수가 있는데, 충분한 이제 의식 마취가 안 된 상태에서 만약에 근육만 못 쓰게 된다면 그게 고문이 되겠죠.
네.
수술이 끝나고 환자분들은 그런 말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뭐 임신 상태라든지 자신의 어떤 신체 상태에 따라서 마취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의식 마취가 충분히 안 된 상태에서 급하게 기관 삽관이라든지 근육을 무력시켜진 약간이 좀 타이밍이 안 맞게 들어가 버리면 환자는 그 짧은 시간이 굉장히 괴로운 거죠.
음. 어.
수술하기 위해서 기관 삽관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목 안에 이렇게 기구가 들어오는 게 굉장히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인데, 실제로 이제 의식 자체가 마취가 안 돼 있으면 통증을 느끼는 거죠.
네. 어.
실제로 환자분은 이제 이게 몸이 안 움직이니까 아무 말씀을 못 하시지만 이렇게 눈물은 납니다. 보면 너무, 너무, 너무 아파서 다른 걸로 알 수가 있죠.
헉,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환자분은 만약에 우리가 마취가 된 상태, 몸은 안 움직이지만 그 혈압이 올라간다든지 다른 사인이 나옵니다.
네. 아. 그러면 뭐 까딱 이 정도 움직임도 없어요?
예, 그렇죠.
떤다거나.
그런 건 없지만 혈압이라든지 이런 게 올라간다든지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환자분에게는 그게 그런 마취 과정을 거치게 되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해서 어떤 수술에 대한 굉장한 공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실제로 공포 영화에도 보면 그런 장면이 있는데, 사람을 되게 괴롭게 죽이는 그런 장면이 뭐냐면, 자기 살아있는데 몸은 안 움직이고 찌르고 때리고 하면 아프고 굉장히 괴로운 거죠.
음.
그래서 옛날에 아주 잔인한 어떤 시대 때는 그런 걸 위해서 고문을 한 적도 있고.
음. 아프면 다 느껴지니까.
그렇죠. 다 느끼는데 몸은 꼼짝 못하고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죠.
네. 그러고 보니까 제 얘기는 아닌데 대장내시경 할 때 갑자기 정신님께서 무언가 들어가는 느낌을 다 받았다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본인, 예, 예.
아픔은 못 느끼는 거죠.
본인 얘기는 아니신.
<laughs> 제 얘기 아닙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근데 그 내시경 같은 거 할 때는 보통 미다졸람이나 프로포폴이라고 하는 수면 마취, 전신 마취는 아니거든요.
네.
약간 의식 상태는 좀 살아있기 때문에 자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할 때 우리가 잠꼬대 하듯이 자기 평소에 마음에 있는 말을 막 하는 사람도 있고, 하고 있는 의사랑 대화하는 사람도 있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많습니다.
혹시 그, 그 마취 김에 내뱉는 말들은 좀 비밀이 지켜지나요?
어, 어. 의료 현장에 일어나는 거는 절대로 이제 그 다른 의사들하게도 얘기를 안 하니까, 어, 그런 거, 그 보통은 내시경 할 때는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그런 마취 상태가 아니라도 진료실에서 우리가 멀쩡한 상태에서 얘기 나눈 것도 그거는 의료법 철저하게 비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 네. 음. 음. 네. 근데 제가 잠에서 깼다, 마취해서 깼다고 했더니 주변에서 술이 진짜 센가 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예, 예.
근데 저 술 진짜 약하거든요.
예, 예.
이게 술과 마취가 또 연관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인류에서 거의 최초의 뭐 진통제나 마취제로 썼던 게 사실은 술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화학 이렇게 물질이 없을 때는 술이라든지 아편이라든지 코케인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다리 절단이나 이런 수술까지 했을 정도로 뭐 의미는 있지만, 실제로 술이 세다 그래서 뭐 마취가 잘 안 듣는다, 술이 약하다 그래서 마취가 잘 듣는다, 뭐 그거는 사실은 의사들도 알 수 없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아, 그런 사실은 아직 없습니다.
음. 음. 네.
예.
또 궁금증이 생겼는데 <laughs> 이게 마취를 자주 받다 보면 또 머리가 좀 나빠진다.
예. 음.
그래서 뭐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아유 마취를 하도 많이 해서 이제 기억이 안 난다 이러시는데 이것도 맞는 말인가요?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아, 그것도 역시 이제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 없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는데, 어, 그렇죠.
엄마가 <laughs> 마취 탓을.
간혹, 맞아. 간혹 이제 외국의 어떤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아주 특정 그룹의 어떤 질병을 앓고 있는 뭐 마취를 자주 해야 되는 그룹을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크고 난 다음에 인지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더라 하는 결과가 있긴 있는데, 그게 이제 마취 때문인지 그 병 때문인지는 아직 알 수가 없고, 정설로는 우리가 뭐 마취하는 과정에 의식도 이제 지우고 이런 과정에 있어서 그렇지만 그게 뭐 일시적인 거기 때문에 어떤 뇌세포에 영향을 어, 영구적으로 주는 그런 과정은 아직은 그렇게 검증된 게 없으니까 수술 혹시 받으실 수 있으면 마취에 대한 걱정 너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아. 또 마취해서 오히려 좋은 부분도 있었어요.
예. 음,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한 외국인이 마취를 받더니 한국어를 줄줄줄줄줄 하는 거예요.
음, 예. 아, 예, 예.
네, 이런 분 혹시 보셨어요, 실제로?
예, 그렇죠. 저도 그분 유튜브 봤는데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네. <laughs>
그건 사실은 마취 문제가 아니고 외국어 공부를 정말 제대로 잘하신 분이죠.
네. 아, 마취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렇죠. 이제 보통 각성할 때, 깰 때, 아니면 우리가 잠꼬대 할 때, 어, 그런 상태에 이제 그분이 어지간히 그게 모국어처럼 기억이라든지 학습이 되지 않는 이상은 마취를 깨는 그런 이제 잠꼬대 상태를 할 수가 없는데, 그분 한국말 정말 공부를 제대로 잘 하신 분이죠.
네. 음.
마취하고는 큰 연관 없습니다. 저희도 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잠꼬대를 영어로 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정말 영어 잘하는 거죠.
<laughs> 네. 자, 오늘 이렇게 죽곡연합 마취통증의학과 류한구 원장과 함께 저희가 마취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혹시 뭐 더 못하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환자분들 할 얘기는 아프신 분들 병원에 오셔서 저랑 같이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